라스트 발전기가 어딨지? 큰 집에 있나? 이걸 살아?
선생님 와서 맞으세요?
서로 어디야?
어, 여기 짝집 뒤에.
집 뒤에? 여기 짝집인가? 못 찾겠다. 그냥 가지고 돌려야겠다.
못 찾겠다 개꼬리.
자, 반바 하루 종일 돈다 이제.
하루 종일 돈다. 하루 종일 못 돈.
뭐 하는데? 답답하다. 나도 곧 죽겠군.
근데 쟤 졸라 못해가지고.
라고 하니까 죽는데요?
말하지 말걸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그래도 죽었어. 여는 거 봤다, 얘 지금. 안절부절한다, 지금. 빨리 와! 겁지 마!
자, 가볼까요? 얘들아, 다 모이면 얘기해라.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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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어벤져스.
반바 네가 알려줘라. 애들 어딘지 나 몰라.
일단 한 명 왔고요.
그거 빙글빙글 도는 거 나요.
저 옆에, 그 뒤에, 야배기 뒤에 한 명 더 있고요.
나요? 노답이. 나요? 노답이.
저 살고 싶어.
이거 한 명 맞고 두 명 와서 커버 치면서 살리는 게 베스트인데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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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이제 와.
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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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살래.
커버 쳐줘라.
지금 맞아도 돼.
그냥 나가겠는데?
어, 실수 나가버렸어.
이건 나갔다 이거.
감사합니다, 여러분.
이거 아니 그렇게 플레이하면 어떻게 좋은 거야?
오, 이번만 다들 살려드리는 겁니다.
감사합니다.
음.